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않고 드는 것이 불가능함. 종종 침대나 의자에서 미끄러져서 자세를 다시 취해야 한다. 경직, 경축 자세가 지속적으로 마찰을 일으킨다. 1점. 총 13점입니다. 저번에 이번에 13점으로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물품을 준비한다.
준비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됩니다.
안녕하세요. 학생간호사 Lee Wangju입니다.
대상자를 대상자를 측위를 환자분 측위 잠깐 취할게요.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의 뼈 돌출 부위를 확인합니다. 머리 뒷부분, 늑골, 엉덩이, 천골, 무릎의 안과
대상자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팔자 환자 리스트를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예, 김대동님, 30살 남자, 등록번호 1, 2, 3, 4, 5, 6 확인되었습니다.
욕창 관리 및 낙상 예방 간호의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환자분 떨어지면 안 되니까 낙상 점수 체크해 볼 거고, 그리고 욕창 생기면 많이 아프겠죠? 예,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커튼으로 대상자의 사생활을 보호해준다. 욕창 매트리스나 공기 침유에 적용이 되어 있는지 확인한다.
확인한다.
처음에 손소독제를 하고 그다음
욕창 사정 도구 Braden scale을 사용하여 대상자를 사정한다.
취해주고 손소독제를 하고 장갑을 낀 다음에
자, 감각인지 구두 명령에 반응을 보이거나 항상 불편감에 대한 의사소통을 보이지 않고 또는 한 개 또는 두 개 사지의 감각이 떨어짐으로 3점 부여하겠습니다.
대상자에게
그리고 습기 정도, 하루에 한 번 정도 린넨을 교환 정도로 습한 상태이므로 3점 부여합니다.
그 코와 귀, 코와 귀는 기관 cannula와 산소요법을
다음으로 기동력 매우 제한되어 있으므로 2점 드리겠습니다. 영양 상태는 대부분 반 이상을 먹고 tube feeding TPN을 받으니까 3점 드리겠습니다.
배액관까지.
마찰력, 운전력은 문제가 있네요. 이동 시에 많은 도움을 필요로 하고 끌지 않고 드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종종 침대나 의자에서 미끄러져서 자세를 다시 취해야 하고 경직, 경축 자세가 계속적으로 마찰을 일으키므로 1점 드리겠습니다.
총 점수 몇 점으로?
네, 총 점수 6, 7, 8, 9, 10, 13점이네요.
중증 위험도입니다.
네, 중등도 위험군이네요.
현재 욕창 사정 점수와 이전 욕창 사정 점수를 비교한다. 이전 20점이에요.
이전에 20점이고 이번에는 13점이네요.
기저귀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현재 욕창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교육을 해줍니다. 다음 이제 낙상 예방, 낙상 사정도구를 확인합니다. 손위생하고 손위생한 다음에 낙상
뼈 돌출 부위를 사정한다. 검사용 장갑을 착용하고 욕창 호발 부위와 발적 또는 배농이 발생한 부위가 없는지 확인한다. 위험 부위 사정, 머리의 뒷부분, 어깨의 늑골, 엉덩이 천골 부위, 무릎 안가박, 발목의 안가박, 뒤꿈치, 발.
사용했으면 0점입니다. 정맥 수액요법이 있으면 2점입니다. 걸음걸이 정상 침상안정 보조금 0점입니다. 의식 상태, 자신의 기능 수준을 가려 평가가 잊어버린다 15점으로 총 50점입니다.
네, 욕창 있는지 보겠습니다.
대상자에게 낙상 맞나요?
아, 그렇게 뒤통수 어깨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실시합니다.
네, 없고 괜찮네요.
늑골.
되고요. 침대에서 일어나시면 안 되고요. 낙상 예방 수첩 주셔야 되고요.
하고. 잠재적 피부 손상의 위험이 있는 부위를 주의 깊게 사정한다.
바닥에 뭐 떨어진
귀와 콧구멍, 입술, 삽관 부위,
그리고
정형외과적 도구의 체위 유지 장치 등.
신발은 최대한
괜찮습니다.
괜찮으시네요.
됩니다.
전반적으로 피부의 표피의 소실이 있는지, 수포, 표피와 진피의 소실 부위가 없는지 사정한다.
간호기록지 작성합니다.
네, 없네요.
낙상 예방 욕창, 뭐 발적이
욕창 위험도에 따라 욕창 예방 교육을 실시한다. 균형 있는 영양 섭취, 기저귀, 패드 장시간 사용 금지, 국소적 피부 위생 유지, 1시간에서 2시간마다 체위 변경을 실시하며 피부 손상 예방, 피부 압력 감소를 위한 공기 매트리스 등 보조기구 사용 교육 등.
네, 밥 잘 드셔야 하고 욕창 안 생기려면은 체위 한 번씩 한두 시간마다 옆으로 누웠다가 뒤로 누웠다가 앞으로 누웠다가 해주세요.
당포. 대상자의 체위를 편안하게 해준 후 장갑을 벗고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편하게 계세요.
이거 이렇게 그냥
벗고 손위생.
이거 교수님 불러줄 때 체크한 거라서 감각이 우리가
도구를 이용해서 사정하겠습니다.
감각인지 약간지 말하고 3점 이렇게
낙상평가 도구를 활용하여 낙상 위험도를 사정한다.
낙상 평가하겠습니다. 지난 3개월 동안 낙상 경험이 없으시니까 0점. 2차적인 진단이 있네요. 15점 부여합니다. 그리고 보행 보조기구가 없으니까 0점.
동그라미 쳐야 될 거예요, 우리.
정맥을 맞고 계시니까 20점입니다. 그리고 걸음걸이 정상이시고 의식 상태가 기능 수준을 과대평가하거나 잊어버리시네요.
맞아요.
15점 드리겠습니다. 총 50점으로 저위험군에 속하십니다.
저위험군이에요. 그러면 낙상 위험도에 따라 낙상 예방 간호를 실시한다. 저위험군 침상 난간 올리기, 환자 교육.
저위험군이시니까 네, 저기는 했다 하고 환자분 떨어지지 마세요.
그만 그만. 사용한 물품을 정리하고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물품을 정리하고 손위생을 실시한다.
자세를 취해드린다. 측위.
수행 결과를 간호기록지에 기록한다. 사정 내용, 욕창 여부 상태, 발적 부위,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낙상 위험도 등. 수행 내용, 욕창 관리 및 낙상 예방 간호. 교육 내용, 욕창 예방 교육 및 낙상 예방 교육.
간호기록지에 기록한다.
뼈 돌출 부위의.